아니, 중간상 섭외하라고 몇 번을 말하지 내가?
요즘 테드창이 너무 겁을 주고 다니는 바람에.
마약 사업을 위해 준비 중인 이무배파.
나도 지금 겁주고 있는 건데 그걸 또 못 느꼈네?
죄송합니다. 믿고 거래할 친구 하나 픽스 놨었는데 원래 잘 안 잡히는 놈인데 버스에 치여가지고.
얼굴 마담으로 내세운 부하가 일처리를 잘하지 못하는데
웃을 뻔했잖아 이
말씀드렸다시피 테드창 때문에.
그놈의 테드창 테드창 씨, 일로 와 이놈의 새끼야.
테드창의 말에 화가 난 상필이
내가 자장자장 쑤셔줄게.
상필아, 그거 가져다니지 말라고 했잖아. 흉물스럽다, 야.
이무배가 싫어하는 테드창 이야기를 또 하는데
테드창 때문에 그게 좀.
테드창, 테드창. 이리네. 야, 물티슈 가져와.
화가 난 이무배는 상필이의 다리에 칼침을 놓고
요거 별로 안 무섭지. 선희야, 쟤 그냥 다리 잘라.
이무배는 심복 선희에게 상필이의 다리를 자르라고 하는데 싸움으로는 선희에게 당할 재간이 없는 상필이
어디까지 자를까요?
표시해놨잖아. 칠부 바지 입으면 안 보일 정도.
어, 회장님!
이제서야 심각성을 알게 된 부하.
회장님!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가 진짜 잘하겠습니다.
어떻게?
중간상 건너뛰고 바로 거래하는 건 어떨까요?